소는 농경문화를 대표하는 동물로서 사람과 오랜 역사를 함께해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소의 등장은 고고학적으로 기원전 백에서 이백 년으로 추정되는데, 문헌을 통해 소가 처음 등장하는 것은 삼국지 위서 동이전이며 삼국사기에서는 우거지법을 장려하여 소를 농경에 이용했다는 기록으로 소와 사람이 공존한 시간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소는 예로부터 사람에게 노동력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가죽, 뿔, 고기, 우유 등을 제공하였으며 현재까지도 다양하게 활용되어 사람에게 유익한 존재로 변함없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를 증명하듯 소는 여러 이야기와 설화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견우와 직녀, 황희 정승과 소 이야기, 전래동화 소가 된 게으름뱅이 등 우리에게 친숙한 이야기 속의 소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교훈을 주는 매개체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야기 속에서 소의 온순하고 우직한 성질은 친근함과 성실함으로 읽히기도 하지만 반면에 고집스럽고 어리석은 이미지로 표현되었고, 우직하고 친근한 이미지 외에도 소싸움에서 볼 수 있는 소의 강렬하고 역동적인 부분 역시 소의 대표적인 이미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소는 사람에게 이롭고 친근하며 수행의 과정을 함께하는 친구로 여겨지면서 여러 작품의 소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밭갈이를 하는 소의 모습처럼 대표적인 농경사회에서의 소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사람과 교감하는 존재로서의 소, 그리고 역동적이며 힘이 넘치는 소 등 다양한 시각으로 저마다의 소를 해석한 작가들과 함께합니다. 사석원 작가는 화려한 색채를 통해 황소의 역동성을 강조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벚꽃 동산의 황소는 피어나는 꽃들 속에 소가 뛰어나올 듯한 운동감이 느껴지도록 마티에르를 살린 작품입니다. 화려한 채색과 대비되는 황소는 먹을 강하게 찍어 그려낸 작품입니다. 강한 필묵과 황소의 해학적인 얼굴에서 마치 사람과 같은 표정이 느껴져 더욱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호균 작가의 투우는 소의 역동적인 진격 장면을 한 화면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작가는 한국인의 성향을 우직함과 힘으로 이해하고 이를 소에 비유하여 활달하고 분방한 용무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소의 튀어나올 듯한 근육의 표현과 운동감에서 강한 에너지를 뿜어내는 작품입니다. 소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구도를 통해 두 소 사이의 긴장감이 화면 밖으로 확장되고 있는 느낌을 자아냅니다.
임만혁 작가는 소와 가족 십팔 다시 이를 통해 단란한 가족의 모습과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희망적인 방향성을 따뜻하게 그려내었습니다. 작가의 작업에서는 소가 사람과 함께 어울려 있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소를 가족과 함께 등장시킴으로써 소라는 존재를 단순히 동물이 아니라 사람과 교감하고 함께 앞으로 걸어가는 상징적인 존재로 확장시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진관 작가의 작품은 다양한 설화에서 등장하는 소의 이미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소는 사람과 늘 가까이 지내며 다양한 설화에 등장합니다. 조금씩 다른 이야기들로 구성되지만 이야기 속의 소는 우직한 성정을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귀한 존재로 그려집니다. 작가는 설화의 내용을 착안하여 소의 이미지를 재구성하여 다채로운 화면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태학 작가는 아이들이 나팔과 피리를 불며 소 위에 올라탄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함과 소의 다양한 표정들이 드러나 마치 친구들이 어울려 놀고 있는 듯 즐거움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이는 음악과 함께 사람이 소와 교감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릴 적 공출당하는 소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기억 속에 간직한 작가에게 소가 그저 인간이 기르는 가축의 의미가 아니라 그의 추억 안에 살아 숨쉬는 소중한 친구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월전 장우성 화백의 광우병에 걸린 황소는 이천일 년 광우병 파동에 관한 이야기를 수묵으로 표현한 작품으로 당시 광우병으로 인해 불안했던 시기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제의 광우병에 걸린 고신의 황소, 이천일 년 신사년 여름날 반벙어리 월전 노인이 그리다 라는 구절을 통해 상황의 답답함을 표현하였으며 황소의 뒤틀린 표정을 간결한 선묘로 그려낸 점이 인상적입니다. 김대열 작가의 시무는 선종에서 자신의 본성을 발견하기 위해 야생의 소를 길들이는 과정을 담은 심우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소를 통해 스스로를 성찰하고자 하는 작가의 의지가 투영된 작품으로 웅크리고 앉아 화면을 응시하는 소의 깊고 어두운 눈을 통하여 자신의 깊은 내면을 바라보는 불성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김대원 작가는 전통적으로 농경사회에서 소가 일하는 모습인 밭갈이나 풀을 뜯는 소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작품 귀가는 밭갈이를 마치고 돌아가는 농부와 소의 뒷모습을 그려낸 작품으로 노동의 가치와 농경에서 소의 전원적인 풍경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일을 끝내고 앞장서 돌아가는 소의 모습과 농부의 뒷모습이 길을 따라 멀어지며 붉은 빛의 자연 풍경이 따뜻하게 표현되어 포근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는 과거로부터 다양한 의미를 가진 소재로 자리 잡고 있지만 아쉽게도 점차 소를 그린 작품은 쉽게 찾아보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소가 축산업을 위해 전원에서 주로 길러지기 때문에 일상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동물이 되었으며 현대에는 식용으로서의 성격이 더욱 강해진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시대 작가들은 소의 온순하고 천진하며 무욕적인 태도와 역동적이고 활기찬 이미지를 자신만의 특색으로 그려가며 소 그림의 지평을 묵묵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소 그림을 보면서 지난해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소와 같은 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